안녕하세요. 끊임없는 성찰과 도전을 통해 성장하는 게임 개발자 유현빈입니다. 저 또한 다른 사람들처럼 처음에는 미숙한 부분이 많았고 그로 인해 실수도 자주 했습니다. 때론 위축되기도 했죠. 하지만 언제까지나 위축되어서는 달라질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한 걸음씩 부족한 점을 고쳐나갔고 그 과정에서 제 안에 숨겨져 있던 잠재력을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. 물론 이 힘은 저 혼자만의 노력으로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. 팀 프로젝트와 사람들과의 소통, 다양한 경험을 통해 다듬어진 마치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품은 원석 속 보석과도 같습니다. 이제 저는 그 보석을 깨워 저에게 가르침을 주신 분들과 함께한 사람들에게 얼마나 성장했는지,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다양한 경험과 배움을 통해 제 게임을 플레이하실 때마다 다양한 빛깔의 재미를 선사하는 게임 개발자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